우리나라 여성 중에 방광염을 경험해 보신 분들 정말 많을 거예요. 통계로 보면요, 열 명 중에 한 명은 방광염에 걸린다고 보시면 됩니다. 남자들과 다르게 여자분들은 질이나 요도가 항문과 가깝기 때문에 방광염이 걸릴 확률이 높은데요. 원칙적으로는 다른 질환입니다. 방광염은 보통 우리 몸 안에 있는 세균, 즉 대장균이 가장 많은 원인으로 작용을 하는데요. 내 몸 안에 있던 균이 방광으로 들어가서 염증을 일으키고 방광 증상을 일으키는 거고요. 질염 같은 경우는 성병이나 성관계를 너무 자주 해서 질 환경이 안 좋아지면서 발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즉 정리하면 균 자체가 다르고요. 질내의 환경에 세균총이 문제가 생기면서 발생하기 때문에 생기는 원리 자체도 다릅니다. 증상을 일으키는 원인균은 다르지만 질염이 반복되시는 분들은 생식기 주위 면역력이 약해지면서 결국에는 방광염에도 간접적으로 영향을 주는 것으로 보입니다.